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셨다. 제자들이 그에게 다가왔다. 예수께서 입을 열어 그들을 가르치셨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자비를 베푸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자비를 입을 것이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릴 것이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 이렇게 기도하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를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십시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십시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십시오. 나라 이름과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나의 이 말을 듣고 그대로 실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 자기 집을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밀려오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쳤지만 그 집이 무너지지 않았다. 반석 위에 기초를 세웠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의 이 말을 듣고서도 그대로 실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자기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밀려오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치니 그 집이 무너졌다. 그 무너짐이 엄청났다.